잘 들었습니다. 아이고, 이쪽으로 한번 와주시고요. 이쪽 제 오른쪽으로 옆으로 한번 서주시고.
네.
잠깐만, 근데 아까 하이힐 부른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을 <laughs> 보게 돼서 제가 너무 긴장했나 봐요. 곡 소개를 순서를 네.
아유. 이따가 들려주시고요. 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힐처럼 아찔하게 매력적인 브레이브걸스 민영, 유정, 은지, 유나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네,
한 명씩 저희 인사드릴게요. 왼쪽부터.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은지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맏언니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들도 이제 브레이브걸스를 환영해주고 계신데요. 잠밤모님이 드디어 브레이브걸스 본다고.
그러네요. 최진선님, 오랜만에 보는 브레이브걸스 무대라 감격스럽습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네, 쿠마스님은 브걸자, 브걸자. 아, 브레이브걸스는 그저 빛이옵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군부대를 아마 가장 많이 방문한 그룹이 브레이브걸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죠?
네, 맞죠.
맞죠? 이거 어디 가서 우리 자존심 있고 딱 자부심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죠?
혹시 가장 멀리까지 갔던 부대는 어디신지 알고 계시나요?
저희가 가장 멀리 갔다 왔던 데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백령도가 가장 멀지 않았을까
그쵸.
함께하지 않았어요?
같이 갔죠.
네.
제가 안 갈 수는 없고.
아, 맞다.
그러니까 뭘 아 맞다예요.
홀비도 같이 하고.
그때도 내가 소개했죠. 꼭 이런다 진짜.
아, 맞다.
거기는요 거리상으로는 부산보다는 조금 가까울지언정 한번 가면은 꼭 하루를 자고 나와야 하는 그런 곳이긴 한데 그때 또 반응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었습니다. 근데 우리 많은 군부대를 왔다 갔다 하고 많은 응원을 해주셨겠지만은 오늘 이런 자리는 처음일 것 같습니다. 바로 퀴즈 부대의 세계를 여러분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대한민국 해군에 대한 퀴즈를 낼 건데요. 우승한 분께는 위문열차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도 드립니다.
네, 다양한 부대를 다녀왔던 만큼 맞힐 자신 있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네.
네.
자, 근데 한 명 뭐 어디 갔습니까? 퇴근했어요?
네. 먼저 가.
아니, 지금
아까 실수해서 퇴근했는데.
아, 실수해서 퇴근했어요? 아, 다시 들어오네요.
다시 들어.
네 명이 들어와야지 문제를 맞히죠.
오세요, 오세요.
자, 이제 어떻게 맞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정답을 들으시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자기 이름을 크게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럼 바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해군의 캐릭터 해돌이는 이 동물을 의인화했습니다. 이 동물은요, 총명함이 해군을 대표하는 캐릭터로 아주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1번 기린, 2번 나무늘보, 3번 황제펭귄, 4번 돌고래, 5번 권재관. 이름을 얘기하면서
정답!
이름을 얘기해야 돼요.
유정!
유정!
5번 권재관.
아하! 그럴 리가 없겠죠. 잘 들어보세요. 기린 나왔고요. 1번 기린, 2번 나무늘보, 3번 황제 펭귄, 4번 돌고래, 5번 은지 손 똑바로 들고 마이크 대고 은지.
4번 돌고래.
은지.
유나.
유나.
와, 나 맞았어요.
돌고래 맞습니다. 돌고래.
정답이 나왔는데.
아, 그래요.
네, 정답은 4번 돌고래였어요.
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아, 재밌네요.
정신 바싹 차려 주시면 됩니다. 총명한 돌고래와 해군의 신사 이미지를 합쳐서 만든 캐릭터라고 합니다.
어때요? 문제 풀어보니까?
네, 재밌어요.
쉬워서 오히려 긴장이 풀리지 않아요?
네, 맞아요.
<laughs>
우리가 여러분들을 알아요. 문제 수준을 그렇게까지 아주 어렵게까지는 안 갑니다. 퀴즈 부대 세계 계속해서 지유 씨가 문제 내주시죠.
국군 사상 첫 전투함 파병 부대인 청해부대는요, 해상 무역을 통해 통일신라를 부흥시켰던 이 사람이 설치한 청해진에서 따온 명칭입니다. 바다의 왕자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1번 니노 막시무스 카이저 소제, 2번 잭 스패로우, 3번 간달프, 4번 엘사, 5번 장보고.
은지!
아니야, 다 듣고 다 듣고 다 듣고 다 듣고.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참.
6번 박명수.
성격이 성격 옆에서 제가 해주세요.
네, 손 돼요.
아, 이런 거 맞춰. 4번이요.
아, 이름 얘기하고요.
장보고.
아, 잠깐만요. 왜 규칙을 헷갈려요? 은지 손 들고 얘기하는 겁니다.
은지.
그래서 다음 기회를 다른 분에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나.
유나 말씀하세요.
4번 장보고.
유나 씨가 맞췄습니다.
뺏기는 거예요. 아.
아니 그래도 룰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네. 아, 그렇죠.
손을 들고 했었어야죠.
네.
알겠죠?
엘사죠?
아, 4번.
4번은
유나 3번.
잠깐만요. 그러네요. 4번은 엘사네요.
엘사였어요.
자, 두 분. 자, 유정 씨. 엘사 아니야.
네.
4번 엘사. 땡이에요. 땡. 아, 내가 정정할게요. 다시 한번.
유정 몇 번이었지?
그러니까 3번이요.
3번 장보고.
은지!
3번 땡.
은지 5번 장보고.
5번 장보고.
아우!
오케이.
저 두 문제나 맞췄어요?
5번 장보고 맞습니다. 5번 장보고 맞췄습니다.
<laughs>
네, 국군.
말씀하세요.
<laughs> 네, 이번 문제의 정답은 5번 장보고였어요. 3번, 4번 다 나오지 않았나요? <laughs>
아, 이게 문제가 어렵나요? 잠깐만요.
우리는 뭘 듣고 있었던 거죠 도대체 옆에서?
예문을 한번 보면은 자, 니노 막시무스 카이저 소제 이분일 거라고 생각 안 했을 것 같고, 잭 스패로우 아닐 것 같죠. 간달프, 아까 간달프도 했고요. 엘사? 엘사 누굽니까 도대체? 그리고 장보고, 그리고 박명수. 여기서 장보고밖에 뽑힐 게 더 있나? 암튼 자, 그러면요 다음 문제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어보세요. 우리 해군은요 2011년 1월 소말리아 인근의 이곳 해상에서 소말리아 해적에 납치된 우리 선박과 국민을 구출했는데요. 이 작전의 이름을 이곳 여명작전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요? 잘 들어보세요. 1번 김용만, 2번 이수만, 3번 정대만, 4번 아덴만, 5번 만수르.
3번. 아, 은지.
은지.
3번.
3번.
몰라요.
3번.
뭐였죠? 정대만?
에이.
뭐였죠? 뭐라고 했죠?
아니죠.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네네.
김용만 씨가 1번, 2번 이수만, 아시죠?
네. 네.
3번 정대만 지금 땡소리 나왔고, 4번 아덴만,
네.
은지.
5번 만수르.
3번 정대만.
은지.
아, 네.
잠깐만 손 들고, 손 들고.
유나.
유나!
3번 정대만.
뭐라고요?
아니요?
방금 틀렸잖아.
은지.
잠깐만, 왜 이렇게 힘들어?
은지.
아, 이거 나 속이려고 왔지?
아, 저 이 사람들이랑 팀을 못 할 것 같아요.
잠깐, 그럼 맞춰보실래요? 뭔 것 같아요?
4번, 유정, 4번, 아덴만?
손 들고. 네. 아덴만.
네, 정답은 4번 아덴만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작전의 이름은 아덴만 여명작전이라고 합니다.
오.
정말 이럴 거예요?
아, 정말 창피합니다.
멤버들 웃기려고 그러는 거죠?
부끄럽고요. <laughs>
아, 웃기려고 하는 거죠?
네, 맞아요.
그죠?
오랜만에.
아, 여기서 이렇게 너무 샅샅들이,
아니, 너네 둘이 요주 인물이야, 지금. <laughs>
너무 속속들이 보여주지 마세요. 이 문제는 우리 작가 의도도 좀 생각을 해주시고 예문만 잘 들어도 되는데.
아,
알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부탁드릴게요, 지우 씨.
네, 다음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해군 장병이라면 누구나 숙지하고 있는 해군의 다짐은 우리는 영예로운 뿅뿅뿅의 후예이다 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뿅뿅뿅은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을 통솔한 성웅 이순신 제독의 시호인데요. 과연 해군은 무엇의 후예라고 다짐하고 있을까요? 1번 전사의 후예, 2번 태양의 후예, 3번 충무공의 후예, 4번 바람의 후예, 5번 드래곤의 후예.
유정, 4번 바람의 후예.
유정 4번 바람의 후예.
은지.
은지
1번이요.
1번 전사의 후예.
뭐였지?
자, 한 번 더 예를 들어 드릴게요. 1번 전사의 후예. 내려가서 봅시다. 여기 4명. 2번 태양의 후예, 3번 충무공의 후예, 4번 바람의 후예, 5번 드래곤의 후예.
유나.
유정.
유나? 유나?
3번 충무공의 후예.
충무공의 후예, 유나.
예. <laughs>
너네 내려가.
네, 정답은 3번 충무공의 후예였습니다. 이제 슬슬 그래도 문제의 패턴이 읽히죠?
네.
그렇죠?
아, 저 위문열차 백령도에서 한 것보다 더 힘들어요, 지금. 진짜 이래도 되나 싶은데. 그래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번도 손 안 들었어요, 민영 씨. 자, 마지막 문제는 주관식 문제입니다. 그리고 역전할 수 있어요. 마지막 문제는 무려 5점짜리 문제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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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 들어보세요. 대한민국 해군이라면 누구나 불러봤을 군가 바다에 산다의 가사에는 바다에 목숨 걸자 맹세한 우리, 이것을 벗하며 바다에 산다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과연 해군이 벗하며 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그냥 이렇게 들으면 모르겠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힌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부산하면 떠오르는 새는?
네. 은지.
갈매기.
은지.
잠깐, 자, 은지.
은지. 갈매기.
예, 자, 말씀 맞기는 맞았는데 은지를 하는 게 더 중요했었습니다.
아, 은지 언니 1등이네요.
오, 잠깐만,
와, 7점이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축하드려요.
일단 내려가서 봅시다. 조금 이따 노래는 부르시고. 정답 갈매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퀴즈 부대의 세계 우승은 은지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우승하신 은지 씨 축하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들어야 할까요?
<laughs> 네, 우승. <laughs> 네, 우승했어요. 저, 네, 이 영광을 멤버들에게 <laughs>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거는 멤버들한테 돌려야 되는 게 맞아요.
네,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퀴즈 부대의 세계 우승자 우리 은지 씨에게는요, 위문열차에서 준비한 군마트 종합 선물 세트를 저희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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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저희가 여기 그 마트에서, 이게 군마트죠. 군마트에서 준비한 걸 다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알죠? 맛있죠? 자, 네, 드시고 여보세요. 다음 노래 부를 준비하시고. 정말 오랜만에 나와서 이럴 겁니까? 아이고, 오늘 함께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오랜만에 또 뵈서 너무 좋았어요.
아니, 네.
아니, 사실 저희는 약간 앞에 장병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점은 있는데 빨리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서 저희가 하루빨리 장병분들을 직접 마주하고 저희 노래를 좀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얼른 찾아왔으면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다른 분들도 우리 장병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코로나 사태로 이렇게 함께하지 못했는데 빨리 여러분 만나서 또 함께 저희도 힘을 얻고 여러분께도 힘을 드리고 싶고요.
맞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저도 빨리, <laughs> 네, 저도 멤버들과 이하 동문이고요. 빨리 국군 장병 여러분 만나고 싶어요. 빨리 봬요.
맞습니다.
코로나 끝나고요.
그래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컴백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장병 여러분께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가 항상 제일 먼저 힘을 받는 게 장병분들이었거든요. 저희 컴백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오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장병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리 노래 아니, 다음 노래가 또 준비가 돼 있잖아요. 아까 못 부른 거.
네.
그죠? 그거랑 또 준비가 돼 있죠? 알겠습니다.
아까 들려주지 못한 저희 하이힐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브레이브걸스 함께 해주세요.